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말씀을 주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성취하시며 정확한 언약의 여정을 인도하시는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듣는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지난주 12월 18일 토요일 핵심 메시지로 주신 1월 학원복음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무엇을 응답하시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더 정확하게는 이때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것을 상황마다 순간마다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어떤 언약을 붙잡아야 할 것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 시간이 바로 서밋 타임입니다. 그렇다면 서밋 타임이 왜 필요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Remnant들을 서밋으로 세우시기 위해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Remnant들은 강단 그리고 부서 예배, 본부 말씀을 정리하고 기도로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Remnant들을 세계 살릴 서밋으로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아침 시간, 낮 시간, 밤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는 중요한 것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바로 오늘의 스케줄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스케줄을 놓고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기도를 하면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반드시 역사하시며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각나는 모든 것을 전부 확인하면 됩니다. 이때 오력의 응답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낮 시간에는 모든 보이는 것 속에서 내 생각과 내 기준이 아닌 보이는 것 속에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인지 질문하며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진짜 문제와 진짜 해답이 보이고 그 사람이 왜 그런지 이해가 되어지고 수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보좌의 축복 9가지로 세팅하는 겁니다. 이러면 보는 모든 것이 기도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현장에 임하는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때문에 가능하면 낮 시간에는 시간이 날 때마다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밤 시간이란 다 끝내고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 11시, 10시가 되어도 내가 일을 하고 있다면 그건 밤 시간이 아닙니다. 밤 시간이란 모든 것을 마무리하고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 이때는 반드시 확정하는 시간입니다. 바로 이때 반드시 3시대가 보이게 됩니다. 바로 전문화, 제자화 세계화가 보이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반드시 말씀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때 치유와 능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치유가 곧 서밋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침, 점심, 밤 이 세 가지를 누린다면 완벽하게 24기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 인물로 다윗을 말씀으로 주시면서 시편 5편 3절을 보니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나와 있고, 또 시편 17편 3편을 보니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23편 1편을 보니 낮 시간 다윗이 현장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다윗은 24 기도를 누렸습니다. 특히나 우리 렘넌트들은 공부하는 현장에 있기 때문에 더더욱 누려야 합니다. 이 시간이 뇌를 살리는 기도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호흡하며 기도하는 이 시간은 뇌를 살리는 시간이고 영상단체를 살리는 길입니다. 이 완벽한 24 기도가 내 삶 속에서 누려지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1월 동안 누릴 것을 미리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첫 번째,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1월 첫 주 한 주 동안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에게 심겨지는 이 사실을 실제로 누리는 겁니다. 이 시간은 곧 예배 시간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렘넌트 7명입니다. 왕궁에서 바로왕이 요셉을 보고 여호와의 신에 충만한 자를 본 적이 없다, 처음 봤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아들이 살해를 당할 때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불 가운데서 주신 말씀과 능력이 임하는 이 시간입니다. 더 많지만 너무 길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성경 속에서 나와 있는 성경 속에서 한 번씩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시간이 정말 하나님의 형상이 내게 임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 주에는 이것을 실제 누렸던 요셉입니다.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을 보니 요셉은 어릴 때 CVDIP를 완전히 확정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형들에게 자신의 CVDIP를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온 CVDIP를 찾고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나 또 부모님과 소통하며 우리가 기도하며 편집, 설계, 디자인하기를 기도합니다. 세 번째 주는 어릴 때 복음이 각인된 모세입니다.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을 보니 어릴 때 어머니를 통해 정확한 복음이 각인되었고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에 그 복음이 깨달아졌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인데 그 전에 사단의 노예임을 정확하게 본 것입니다. 출애굽을 했음에도 사단의 노예가 되었음을 확인한 것입니다. 이것을 본 모세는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깨달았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복음의 말씀을 듣다가도 어느 날 아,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라는 정확한 시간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네 번째 주입니다. 모세를 따라다니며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실제 봤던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정말 렘넌트들이 받을 교훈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을 보면 계속 나오는 말씀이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결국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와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또 우리에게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정말 믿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 주 라합입니다. 라합은 소문만 듣고도 복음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의 입에서 오르내리는 그런 루머가 아니라 애굽에 내린 10가지 기적, 홍해가 갈라진 사건을 들으며 아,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이 올바른 정보를 듣고 정확하게 붙잡았습니다. 여호수아 2장 1절에서 14절을 보니 이 사실을 알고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정보를 주었고 또 숨겨주었습니다. 결국 라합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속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복음 가진 우리가 참 왕의 족보 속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가 복음을 위해 한 모든 것은 영원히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우리 렘넌트들은 작은 것을 귀중한 작품으로 만들면 됩니다. 작품이라고 말하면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다윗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다윗은 어릴 때 목동일을 하면서 글을 남겼습니다. 또 말씀을 확인하는 찬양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양 한 마리 잃어버리지 않을 기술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말씀을 들었다면 붙잡은 말씀을 반드시 메모하는 그런 습관을 지금부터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정리하면서 순간순간 그 메모한 것을 확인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 날마다 확인하는 그런 렘넌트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24를 누린다고 착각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붙잡는 것과 누리는 것은 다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저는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강단을 통해 오직 복음이어야 하는 이 사실을 24 누려야겠다고 붙잡았는데 막상 문제 앞에서는 내 생각과 내 기준이 더 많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아, 진짜 누린다는 것은 뭘까 하고 다시 한번 질문하면서 이 핵심 메시지를 듣고 있는데 이 속에서 순간순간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질문하는 것 자체가 누리고 있다는 거구나 라는 것을 저의 마음에 담겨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시스템까지 오늘 말씀 속에서 주셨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앞으로 돌아오는 공과 시간에는 정말 한 주간 내가 현장에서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고 또 어떤 말씀을 내가 붙잡았고 어떻게 나는 그것을 질문하면서 하나님께 질문하며 그걸 누렸는지 그런 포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서밋 타임은 여기까지고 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정확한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항상 흘러가 버리는 말씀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렘넌트 7명과 함께했던 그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도 동일하게 함께하시며 언약을 성취하고 계심을 확인하는 렘넌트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